안녕하세요. 독서노트입니다. 산다는 것은 곧 시련을 감내하는 것이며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시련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것이다. 만약 삶에 어떤 목적이 있다면 시련과 죽음에도 반드시 목적이 있을 것이다. 정신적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미래의 목표를 정해줌으로써 내면의 힘을 강화시켜야 한다. 사람은 미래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고통스러운 감정은 우리가 그것을 명확하게 확실하게 묘사하는 바로 그 순간에 고통이기를 멈춘다. 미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은 불운한 사람이다. 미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것과 더불어 그는 정신력도 상실하게 된다. 그는 자신을 타락시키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타락의 길을 걷는다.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 사람의 정신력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선 미래의 희망을 보여주는 데 성공해야 한다. 어떤 상황에도 인간의 삶은 의미를 갖는 일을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 배타성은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낸다. 자기 혐오는 타인 혐오의 전제 조건이다. 자기 사랑은 타인 사랑의 전제 조건이다. 모든 시련을 겪고 난 후 이제 이 세상에서 신 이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경이로운 느낌을 갖게 될 것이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소유물이다. 우리의 삶의 질은 이 값진 선물을 얼마나 잘 개발하고 훈련시키고 활용하는 데에 달려있다. Our mind is the most valuable possession that we have. The quality of our lives is and will be a reflection of how well we develop, train, utilize this precious gift. Brian Tracy. 내면에 존재하는 무엇이 환경보다 우세하다는 것을 굳건하게 믿는 사람들만이 훌륭한 무언가를 성취하는 법이다. Nothing splendid has ever been achieved except by those who dared to believe that something inside them was superior to circumstances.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참고 견딘다. 니체. 인간은 고민과 권태의 양극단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도록 운명 지어진 존재다. 쇼펜하우어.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이 지니고 있는 본질적 특성과 개성을 볼 수 있고 더 나아가 그 사람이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아직 실현되지 않았지만 실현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게 한다. 그리고 사랑의 힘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
절망 속에 소망을 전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이다. 세상의 뉴스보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결단들이 결코 작은 것이다. 어렵고 힘들수록 더욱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라. 삶의 의미를 찾는 사람이 고난을 이겨내게 된다. 좌절한 사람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한다. 세상의 뉴스가 아닌 하나님 앞에 서는 거룩한 단절, 거룩한 기다림, 이것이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다. 사람이 의미를 찾는데 성공하면 그것이 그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시련을 견딜 수 있는 힘도 준다. 무엇을 경험하는 것이 무엇을 성취하는 것만큼 가치 있는 것이다. 에디트 바이스코프 요엘슨. IQ가 지혜를 측량할 수 없고 친구의 숫자가 관계의 깊이를 증명할 수 없으며 집의 평수가 가족의 화목함을 보장할 수 없고 연봉이 그 사람의 인격을 대변할 수 없다. 김수현. 진정한 가치는 숫자로 확정되지 않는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우월한 존재가 아닌 비교할 수 없는 존재가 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삶에서 숫자를 지워야 할 것이다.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가 담을 수 없는 것들에 있다. 우리는 강요된 고립을 통해 역설적으로 자기를 다시 발견하고 무엇이 우리 삶에 의미 있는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되었기 때문이다. 내가 지금 하는 것이 정말 나의 삶에 필요한 것인가? 내가 살아가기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정작 좋은 삶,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닌가? 삶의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면 누구나 인생의 목적과 가치를 생각하기 마련이다. 근본적 개혁에는 저항이 따른다. God has made everything beautiful for its own time. Hasty shortcut leads to poverty. 우리는 정상이 시시하고 진부한 것으로 여겨지는, 정상이 비정상적으로 여겨지는 극단의 시대에 살고 있다. 철학은 불편하다. 따지고 검토하고 의심하고 회의하는 철학적 질문은 일상의 쳇바퀴를 흔들어 놓는다. 건강한 사람은 철학을 필요로 한다. 자동화된 일상은 편리함을 주지만 자유함을 주지는 않는다. 철학 없는 삶은 단순한 생존용 자동화 기계일 뿐이다. 삶의 목적이 없으면 생각할 필요도 없고 자유도 없다. 일만 열심히 하는 사람은 갑작스런 자유시간이 주어지면 어찌할 바를 모른다. 목적이 있어야 자유도 의미가 있는 것이다. 시간을 들여 정보를 수집하고 파악한 후 직접 몸소 체험한 자가 진정한 전문가다. 조금은 지적인 우리의 몸의 원리를 알아야 살이 빠진다. 걷기는 사람에게 최고의 약이다. Walking is man's best medicine. 기분이 우울하면 걸어라. 그래도 여전히 우울하면 다시 걸어라. If you are in a bad mood for work, if you are still in a bad mood, go for another walk.
주고 나면 새로운 것이 채워진다. 1.5시간마다 한 명씩 죽고 있다. 사람들을 더 많이 격려해줘야 한다. 효과적 휴식의 핵심 요소는 심리적 분리다. 정신적으로 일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한다. 심리적 분리는 우리의 초점을 이동시킴으로써 피로를 유발하는 업무 요구를 직접적으로 줄여주고 자연스러운 회복을 돕는다. 집에 있는 동안 일과 분리된 상태를 유지한 직원일수록 정서적으로 더 건강하고 자기 삶에 더 만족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그들은 정서적으로 지칠 가능성이 낮고 잠도 더 잘 잔다고 한다. 우리는 달에 가겠다고 결심한다. 우리가 10년 이내 달에 가겠다고 결심하거나 그 밖의 일을 하겠다고 결심하는 것은 그 일이 쉬워서가 아니라 어렵기 때문이다. 케네디. 목표를 정하고 매진하는 일은 당연히 어렵다. 우리가 전염병을 종식할 수 없다고 믿는 회의론자에게 말하고 싶다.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그 일이 실현되게 합시다. 만일 당신이 배를 만들고 싶다면 사람들을 불러 모아 목재를 가져오고 일을 지시하고 업무를 나눠주는 일을 하지 마라. 대신 그들에게 저 넓고 끝없는 바다에 대한 동경심을 키워주어라. 생텍쥐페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이틀 있는데 첫 번째는 태어난 날이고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날이다. 마크 트웨인. 먹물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들어야 하는 말을 해줘야 한다. 배우는데 시간이 없다고 하는 자는 시간이 있더라도 배울 수 없다. 유한, 중국 정치인. 우리 중에 인물이 없다는 것은 인물이 되려고 마음먹고 힘쓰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인물이 없다고 한탄하는 그 사람이 왜 인물될 공부를 안 하는가? 목수가 모든 사람의 말대로 집을 짓는다면 결국 삐뚤어진 집을 지을 것이다. 덴마크 속담. 진정한 길은 가슴이 말해준다. 부드러운 털 깔개 위에 앉고 다락 밑에 누워서 높은 이름을 얻지는 못한다. 단테. 가진 것을 먼저 줘보자. 받은 사람은 돌려주게 되어 있고 그 과정에 쌓인 친분은 덤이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면 당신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받게 되어 있다. 로버트 하프, 미국 기업인. 공부에 있어서 고령의 나이도 항상 성숙이다. 아이스킬로스, 그리스 극작가. 사랑하는 사람과 국 한 그릇 같이 먹는 것이 싫어하는 사람보다 고기 먹는 것보다 낫다. A bowl of soup with someone you love is better than steak with someone you hate. It is better to have little with fear for the Lord than to have great treasure with turmoil.
그대 만일 큰 길이 되지 못하겠거든 아주 작은 오솔길이 되어라. 그대 만일 태양이 될 수 없으면 큰 별이 되어라. 실패와 성공은 크게 있는 것이 아니니 무엇이 되더라도 가장 좋은 것이 되어라. 더글라스 마크로, 미국 시인. 경험은 흔적을 남기고 흔적은 지혜를 잉태한다. 지혜의 궤적이 바로 삶이다.